활동이 어떻게 바뀌고 있냐? 성적인 능력이 감퇴되는 건 아니고 그냥 빈도에는 남녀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생리적인 반응 유형이 변하는 건 아니다. 성 반응의 시간상의 유형은 변화한다. 아까 뭐 발기가 되는데 시간 오래 걸린다. 이런 얘기고요. 질병이 성행위의 제한 요인이 된다. 어디 관절염 있거나 하면은 잘 못한다 했죠. 부부의 상태와 성적 활동 간에는 깊은 관계가 있다. 부부의 상태. 아니 기분이 좋아야 하죠. 그렇잖아요? 그런 얘기예요. 초기에 형성된 성행위의 유형이 계속되는 경향이 있다. 초기에 그 파트너하고 만들어진 어떤 성적인 그런 유형들이 계속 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령의 증가에 따라 수행 능력은 부진해질 수 있다. 성적 수행 능력에 개인차가 있다. 심리 신체적 요인이 성행위에 큰 영향을 미친다. 맨 밑에 게 중요하죠. 노인이 성생활을 안 한다는 인식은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이게 읽고 넘기면 되는 부분이라서 그냥 읽고 넘겼습니다. 261페이지에 보시면 생활시설에서의 인권 실천을 위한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요즘에 이제 시설에 이제 입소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워낙 의료가 또 잘 돼 있어가지고 아프시다고 해서 돌아가시지 않죠. 병원에 모시고 가면 살려내잖아요. 이것도 살려내고 저것도 살려내는데 결국은 후유증을 남기죠. 장애를 동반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동이 힘들거나 치매를 앓거나 이런 분들은 집에서 가족분들도 생활을 하셔야 돼서 모시기가 너무 힘든 거야. 네, 모시기가 너무 힘들어서 결국은 이제 뭐 본인의 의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이제 시설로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시설에 계시는 노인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에 대해서도 성적인 거에 대해서 예전에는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을 존중해줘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는데 선생님들이 그냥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결론은 지금 시행되고 있는 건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의 개별적 욕구는 표현되어야 한다. 노인도 성적인 존재임을 뭐 인정해야 된다. 부부가 한 방 쓸 수 있도록 배려해줘야 된다. 뭐 좋죠, 그러면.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뭐 남녀 이렇게 따로따로 방을 거의 다 분류해 놓기 때문에 조금 힘든 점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 사례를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이거 진짜 있었던 사례인데, 우리 시설에는 부부가 함께 들어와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두 분 다 건강하시고 사이도 좋으셔서 밤에 관계를 맺고는 합니다. 그런데 하루는 두 분이 관계를 조금 진하게 하셨나 봐요. 그걸 본 야간 당직 요양보호사가 그 사실을 아무렇지도 않게 다음 아침 회의 시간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하고, 나이가 좀 있으신 요양보호사는 재미있다고 깔깔대고 웃는데 참 못 봐주겠대요.
없는 일이 아닙니다. 네, 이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뭐 공공연하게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그분들의 인권을 침해하시는 거죠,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선생님들한테 뭔가 성희롱적인 행동을 했다는 거를 그것까지 다 받아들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야동을 보시는 어르신들이 있어요. 내가 혼자 야동 보는 게 뭐가 문제겠어요. 그렇잖아요. 야동 보는 게 뭐 선생님한테 뭐 피해를 주는 건 아닌데 피해를 주시면서 야동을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부러 선생님들한테 그걸 노출을 시켜. 야동을 이렇게 틀어놓고 이거를 다 보이게, 선생님들 보이게, 선생님들이 지나갈 때 유독 이렇게 보셔. 그러면서 소리를 다 틀어놔.
어.
그분은 옆에 가기도 좀 그렇잖아요. 우리가 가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일부러. 그러면서 우리가 막 그 불편해하는 그 시선을 즐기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불편해하는 그 시선을 즐기셔서 보호사님들이 오셔서 어떡해요, 저 할아버지 자꾸 야동 틀어놓고 막 소리 나고 막 그러는데 나 가가지고 뭐 해줘야 되는데 어떡해요, 이렇게 하고 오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럼 저는 그래요. 그냥 가요. 가가지고 아버지 그거 보시는 거는 상관없는데 보실 때 커튼은 치고 보셔야 된다. 지나가다가 우리가 보려고 본 게 아니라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가 너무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렇게 해서 보시는 건 안 돼요. 다른 사람들 기분 나쁘게 하면서까지 보시는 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아버님 혼자 보시는 건 문제가 안 되니까 커튼을 치고 보셔라. 아버지가 커튼을 치고 있으면 우리는 야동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커튼 열지 않겠다. 우리 커튼 열어도 돼요 했을 때 아버님이 된다 하면 그때 열겠다. 그리고 야동 보고 싶으시면 소리를 끄고 보시거나 소리를 들으셔야 되면 이어폰을 끼셔야 된다. 이어폰을 끼지 않을 거면 소리를 끄셔라. 둘 중에 하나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나 이어폰 없어! 그렇게 얘기하셔. 근데 그분 분명히 이어폰이 있거든요. 시설에 계시는 분들 대부분 이어폰이 있어요. 왜 잠 못 주무시거나 할 때 이어폰 꽂고 이렇게 밤에 이렇게 핸드폰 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어폰이 있어. 근데 그분들은 꼭 없다고 우기시더라고요. 그러면 없으면 내가 따님한테 전화할게요 해서 그거 보셔야 되니까 사오시라고 전화하긴 있어! 이렇게. <laughs> 그래, 있죠? 그거 쓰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리가 됩니다. 선생님들도 이렇게 막 더 막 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움츠러드는 거 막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시면 그 반응이 재밌어서 선생님이 타겟이 돼요. 계속 선생님만 오면 그렇게 하시고 야한 농담하시고 너도 한번 보여줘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뭘요? 그러면은 너 맨날 나 기저귀 갈면서 내 거 만지고 보고 주무르고 하니까 나도 한 번씩 해야지. 불공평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당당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쉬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안 가야지.
한국 사람.